<laughs> 원래 이거 사려나무 터널인데 올해는 사려나무가 다 빗구나. 그루터기만 있네요. 다 빗네요. 이렇게 다 대나무로 사려나무 터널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여기서 보면 살구꽃도 피고 연분홍 목련도 피고 하얀 목련도 피고 이 밑에 그루터기로 다 빛네요. 자, 은행나무에 벚꽃이 피었습니다. 이 은행나무거든요. 엄청나게 큰, 근데 여기 저기 옹이에 씨앗이 들어갔는 말입니다. 그래서 저 나무가 자랐어요. 한 나무에 이제 <laughs> 은행하고 벚꽃하고 같이 살고 있네요. 공생관계지요. <laughs> 야. 자, 요 벚꽃은 또 색다른 벚꽃입니다.